이번 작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좀 대화를 통해서 저희가 하는 대화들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대화라는 것이 어, 아무리 저는 모든 사람들이 사실 선함을 갖고 있고 친절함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 그것이 다른 사람이 내 마음 같지 않고 나의 진심이 전달되지 않을 때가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번 작업 같은 경우 보면은 실은 한, 한 섹션, 그 한 텍스트, 각각 텍스트를 보면은 Morse code가 생각보다 좀 느릴 거예요. 그 이유가 저희의 말투 아니면 그 눈빛 그런 것에서 조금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감정을 조금 실려서 하는데 대신에 이제 창문에 비춰진 또 다른 Morse code가 이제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Morse code 그 긴박함 그런 것들이 조금씩 맞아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그런 대화 아무리 우리가 편안하게 어, 격려하고 정말 포지티브하게 대화를 한다고 해도 거기에 조그마한 균열이 서로 오해가 생기고 결국에 이제 저희가 언어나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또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또 더 나아가서 사람이기 때문에 오게 되는 균열들이 조금씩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균열들이 이제 더 커지게 되면서 오해가 생기고 혹은 또 다시 이제 격려를 하기도 하지만 또 그것이 확장되고 충돌되고 그런 대화의 모습을 요번 작업에서는 좀 담고 싶었어요. 네. 그리고 어, 전에 저희 협업 작업 같은 경우는 어, 저나 한이나 둘 다 폐허와 유적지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어, 어떻게 하면은 보이지 않는 그런 가, 비가시적인 어, 상황들을 어, 우리가 다시 작업으로서 드러낼 수 있을까라는 것들을 많이 해서 실제로 건물이라는 공간을 주제로 어, 작업들을 많이 하고 있었고 또 어, 지금도 어, 지금 어, 다른 에딘버러에 있는 그 시티 아트 센터라는 곳에서 어, 그 건물을 주제로 다시 어, 그 장소성 반응을 드러내는 작업들도 어, 계속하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 거의 그냥 건물, 그냥 그 공간 전체를 대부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가령 이 년 전에 비엔나를 했을 때는 육십 평 정도, 그래서 일 층, 이 층 정도 되는 예, 어, 작업을 했, 해왔었고요. 지금 저희가 영국의 개인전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거는 구 층짜리 건물이에요. 그래서 구 층에 한 반 정도가 예, 작업 설치가 들어가지 않을까. 근데 거기에 나가서 지금 큐레이터 분이 욕심을 내셔서 어, 거리까지 한번 <laughs> 가보자. 그래서 네, 한번 열심히 해보고 있습니다. 이제 건물 밖을 나갔습니다. 이제. 네.
네, 감사합니다.
네.